대한민국 국군 장병들의 영원한 친구 위문열차의 권재관 차렷 경례 필승
유정 인사드립니다. 필승.
바로 대한민국 국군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달려가는 위문열차. 오늘 찾아온 이곳은요,
해군 교육의 요람, 해군 교육사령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 반갑습니다. <laughs> 아, 네.
아, 이 함성 보세요. 함성 보세요. 자, 그래 유정 씨, 저희 보일지 모르겠지만 저쪽 끝에도 보이시나요?
음.
손 한번 흔들어 주시죠. 저쪽 끝에도.
아, 정말 저기 멀리까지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아, 정말.
네, 자, 우리 해군의 전통은요, 해군 교육사령부에서 시작된다라는 말처럼요, 이 쩌렁쩌렁한 함성을 들으니까요, 닭살이 돋으면서 에너지가 쭉 올라가는 그런 기분입니다. 그죠?
맞아요. 이 함성 소리가요, 우리 해군교육사령부의 위상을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네, 장보고는 바닷길을 제패하여 세계 대한민국을 알렸고요. 그리고 충무공은 바다에서 외적을 경멸하며 나라를 구했고요. 현재 해군 교육사는요, 정예 장병을 육성하며 우리의 바다를 굳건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듬직하고 자랑스러운 해군교육사 장병 여러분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우리 위문열차가 오늘 이렇게 찾아왔는데요. 여러분, 오늘 즐길 준비 되셨나요? 와, 함성이 엄청나요.
좋습니다. 자, 이 텐션 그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네, 그럼 함께 함성 외치면서 위문열차 다 같이 출발해볼까요?
정예장병 육성에 매진하는 여기는 어디?
아,
아, 여러분의 이 함성에 저희가 힘을 쏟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첫 번째 무대의 주인공은요, 또 여러분에게 큰 힘을 전달해줄 그런 분들이죠.
네. 네, 풋풋함과 발랄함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팀입니다. 여러분 소개할게요. 러브원의 무대입니다.
수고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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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했어요.
아, 정말 러브원이 이제 신인이잖아요.
그러게 말이에요.
장병 여러분들의 사랑을 먹고 아주 쑥쑥 자랄 것 같아요.
어때요? 오늘 잘 왔어요? 이제 시작이지 뭐. 해군 교육의 백 년 대계를 완성하기 위해 정예장병 육성에 매진하고 있는 해군교육사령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우리 해군교육사령부의 스타분들이 있죠. 이분들을 좀 만나보고 싶습니다.
네, 스타워치 해군교육사령부의 생활관 스타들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립니다.
생활관 스타워 유정 씨.
네,
아, 유정 씨는 본인의 이름이 어떻습니까? 좋아요?
제 이름 유정이요.
네.
어릴 때는 그냥 그랬는데 제가 라붐으로 활동하고부터는 이제 팬분들도 불러주시고 장병 여러분들도 불러주시니까 이름이 좋아졌죠.
아, 그렇죠.
재환 씨는 어때요?
아, 저 역시도 뭐.
<laughs> 아, 고마워요.
유정 씨 좋아요?
그래요, 그래요. 뭐 저도 뭐 저 재관이라는 이름 좋아합니다. 부모님이 지어주신 이름이니까요.
그렇죠. 세상에 정말 소중하지 않은 이름은 없잖아요. 여러분 그 군복에 새겨진 이름도 그렇고요.
그러게요.
일병 박정윤도 대위 정채범 모두 이게 다 소중한 이름이에요.
여러분 이름도 소중하지만요, 여러분 한 분 한 분 모두 소중한 대한민국의 해군이라는 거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다음 무대 만나보도록 하죠.
네, 걸그룹 아이즈원의 히토미를 비롯해서요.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의 실력파 멤버들이 포진하고 있는 그룹이죠. 사랑스러운 그 이름 우리 다 같이 함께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Say my name.
수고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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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고마워요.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안녕, 안녕.
아니 이런 팬 서비스가 어디 있어?
그러니까요.
와갖고.
보내기 너무 아쉬워가지고 지금 다들, 네.
아니 그러게 우리 장병들 마음을 갖다 싹 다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요. <laughs>
아, 저기 저, 저 계속 웃는 거 봐요, 친구 저거. 아이고.
아, 웃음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럼요.
네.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 우리 Say My Name 이분들이 나오면요, 이분들 이름을 꼭 불러줘야 될 것 같은 뭐 그런 의무감이 좀 듭니다.
맞아요. 이름도 이름인데 이 산뜻함과 이 상큼함은 또 어떡해요.
아, 자 이렇게 또 상큼함에 한번 빠져봤다면요, 자 다른 느낌의 매력에 빠져보는 건 어떨까요?
네. 아, 이제 또 다른 느낌. 이번엔 어떤 느낌이죠?
뭐랄까요? 어, 유정 씨의 매력이 있는 그런 느낌?
제 느낌이요? 아, 어떤 제 느낌 뭐지? 너무 많아가지고요. 어, 사랑스러움.
뭐요?
어, 감사합니다.
뭐요?
그리고 <laughs> 아, 청순.
뭐라고요?
아, 그리고 <laughs> 아, 큐티?
순수 또
아,
뭐 해봐요.
아 여러분 그러면 청순, 큐티, 어, 섹시 중에 맞춰보세요. 뭔 것 같아요? <laughs>
천, 청순?
오, 맞았어요.
뭐해?
청순. 여러분 이번엔 청순입니다.
청순이라고요.
어, 정말 장병 여러분들 너무 감사해요.
알겠어요.
이렇게 열정적으로 맞춰주시고.
정말 좋은 분들입니다.
<laughs> 네.
알겠어요. 다음 팀 소개해 주십시오.
네, 여러분 다음 팀은요. 오 세대 걸그룹의 대표적인 청순들이라고 말할 수 있죠. 소개할게요. 비웨이브의 무대입니다.
아 진짜
보내지 마. <laughs>
못 가게 할까? 아 진짜 그냥
저 뒤에도 잘 보여요, 여러분?
그러게. 아유 진짜 맞습니다.
정말 지금 다 같이 일어나서 어, 우리 가수들 너무 <laughs> 즐겁게 또 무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나 그러게 나 이렇게 또 다 같이 일어나서 춤추는 요 모습 보니까는 아 왜 나도 또 기분이 더 좋아집니다.
네. <laughs> 어, 맞아요.
어, 뭐 기분이 up돼요.
너무 뿌듯하죠, 괜히.
네, 뿌듯뿌듯해요. 내가 잘하고 있다 이런 생각도 막 들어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연간 만 이천 명의 해군 정예장교, 부사관, 장병을 배출하는 해군 교육의 산실이죠. 우리 해군 교육사령부에서 위문열차 신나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탄산음료처럼 톡 쏘는 매력의 소유자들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네, 정말 그야말로 탄산미가 넘치는 분들이죠.
자, 탄산미, 탄산미가 뭐죠?
약간 탄산음료처럼 이렇게 톡 쏘는 매력 같은 거랄까요?
아, 그래요? 나는 이게 조금 어렵다. 빨리 봤, 예, 빨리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렵죠? 제가 설명할게요. 화려한 댄스 스킬과 멤버들의 개성 넘치는 매력이 더해져서요. 눈과 귀가 즐거워질 시간입니다. 여러분 소개할게요. 클래시.
수고했어요. 네, 아주 멋있는 팀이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목 괜찮아요?
아, 이마에 뭘 붙인 거야?
목?
머리, 이름표를 머리에다 붙였어.
어, 괜찮아. 아, 이름표를 또 머리에.
아이고, 알았어.
아, 여러분 너무 귀여워요, 진짜.
이거 그러니까
<laughs> 감사해요. <laughs>
상큼미, 청순미, 탄산미를 한번 즐겨봤고요. 자, 그렇다면요, 이번에는요, 색다른 분위기, 강렬함에 한번 이끌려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여러분 시속 백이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여러분의 마음을 훔치는 능력자입니다.
대한민국 힙합 씬의 우사인 볼트, 한번 신나게 즐겨볼까요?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뼛속까지 래퍼입니다. 치타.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오, 아, 정말
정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우리 치타 씨에게 다시 한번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너무 파워풀하고 에너지 넘치고 너무 멋진 무대였습니다.
너무 파워풀한 무대였습니다. 너무 멋졌고 여기 즐겨주신 여러분 또한 아주 무대를 너무나 멋지게 끌어주셔갖고 저희도 너무 흥이 올라가고 있어요.
네. 네. 맞아요.
해군의 출발점, 해군 교육사령부에서 함께한 위문열차. 자, 이제요 마지막 무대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너무 아쉽죠. 싸우면 반드시 이기는 강한 해군, 기백 넘치는 해군 교육사 장병 여러분과 정말 건강하고 행복을 기원하면서 마지막 무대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대한민국 국군 장병 여러분들이 만들어준 그룹입니다. 부부간의 무대 소개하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문열차는 항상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위문열차는 항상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위문열차의 권재관, 차렷, 경례, 필승!
유정이었습니다. 필승!
바로!
건강하시고요. 사랑합니다.